자, 이제부터 쇽업소버 스프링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 이 부분과 이 부분으로만 진행을 하라고 했습니다. 아시죠? 너클이 있는 이 부분하고 이쪽 부분만 작업이 되는 겁니다. 가까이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축이 보이죠? 여기는 손가락 네 개가 들어가죠? 사 대 이죠? 보이나요?
네.
음. 여기는 어차피 균등하게 삼 대 삼으로 되어 있네요. 삼 대 삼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사 대 이가 되어 있어요. 아시겠어요? 스프링을 네. 눌렀을 때 위에는 몇 대 몇으로 나와야 돼? 사 대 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여기는 너클 부분이 왼쪽 아니면은 오른쪽으로 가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더스트 커버 조립을 먼저 이렇게 하고요. 스프링을 자, 이렇게 넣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게 좀 덜 쪼였나? 어, 조금 더 쪼을게요. 음, 이거 안에 스-, 그게 나왔네. 어, 됐습니다. 자, 됐고, 자, 이제는 여기 놓으면은 저기 상부 커버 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칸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여기, 그리고 여기 발은 이 바-, 손가락은 딱 스-, 스프링의 중간이라 얘기를 했죠. 중간으로 쪼아주고, 여기도 스프링의 중간에 쪼아주고, 어, 했죠. 이제 눌러줍니다. 자, 눌렀을 때 여기가 사가 나오고 여기 이가 나와야 되는데 되겠습니까? 안 되죠?
네.
여기가 많이 기울어져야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일로 한번 볼래, 경태야? 이쪽에 조정하는 게 있어요. 여기는 지금 다 내려와 있고 얘를 또 올려버리면 얘가 좀 늦게 내려오겠죠? 선생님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러면은 한, 한참 기울어지죠?
네.
지금 사 대 이의 비율로 나오긴 나와요. 딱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너무 사 대 이다 맞죠? 이런 경우에는 얘를 조금 더 내리면 된다, 맞죠? 더 내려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자, 내려서 자, 한번 봅시다. 여기 맨 아래쪽보다는 얘 스프링 상부가 제일 더 낮죠? 예. 이까지 내려와야 돼요. 사 대 거의 이의 비율로 나오죠. 자, 선생님이 그건 앞뒤는 뭐예요? 앞뒤는 거의 삼, 똑같이 삼 대 삼으로 나오는 거죠. 맞죠? 결론은 뭐야? 이 스프링 차, 스프링 그 탈거기는 좌우로 조정해서 스프링을 조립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밑에가 사, 밑에가 사 대 이인지, 만일에 이걸 반대로 끼워버리면 이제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가 되는 거지. 아시겠어요?
네.
이 원리만 아시면 어떤 스프링도 작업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또 여기 쪽에 보면 깎여 있는 부분이 보이죠? 깎여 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 깎여 있는 부분은 이쪽 부분과 일치시킵니다. 아시겠어요?
네.
여기도 역시 깎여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조립해서 딱 여기 한번 보세요. 딱 정확히 조립이 되죠? 선생님 사 대 이의 비율로 하니까. 맞죠? 어, 정확히 조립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다. 조립이 되었고, 이제는 뭐 꽂아야 되죠? 자, 마운트. 엔진 마운트. 자, 넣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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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쇽업소버, 어, 마운트 넣고, 자, 그 다음에 얘를 소켓으로 이렇게 손으로 충분히 한 다음에, 우리 저 필드에서는 그냥 이렇게 조립만 해놓고 마운트와 이 컵을 위에 있는 그 상부 커버를 잡은 다음에 임팩을 쏴버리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시험이다 보니까 이, 이 깔깔이 가지고 역시 이 쇼바 마운트와 밑에 있는 상부 커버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서 이렇게 잡아줘서 이렇게 쪼아줍니다. 음. 자, 한번 푹 쪼아볼게요. 자, 잡고 적당하게 쪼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맞는 거 보고 살짝 풀어내면은 작업이 음, 한 방에 끝나는 거죠. 그렇죠? 결론은 뭐냐? 여기 사와 여기 이를 잘 맞췄다는 거죠. 자, 끝났습니다.